네, 이제 전기를 주시고 여기가 이제 전원입니다. 네, 전원을 켜시고 어, 처음에 이제 세팅되는 거는 한 십 초 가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에프티 이제 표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와 같이 온도나 현재 단계에 대해서 표시가 되고, 첫 시작은 수동으로 이제 표기가 되죠. 모터가 돌 때 위에 마크처럼 저런 모양 자체가 생기게 됩니다. 어, 보시면 이제 한 초기화 처음 세팅 마쳤으니까 여기서 확인 버튼 누르시고 밑에 버튼을 누르면 초반 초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이제 한번 초기화 하시고, 네, 이렇게 이제 상태가 열린 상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린 상태가 나오게 되죠. 이렇게 이제 열린 상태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지금 온도 단계 오라고 써 있는 거는 총 오 단계로 오토 모드인데, 이걸 바꾸고 싶다 하면 확인 버튼 누르고 위로 하면 열 단계 할 수 있고, 혹은 이십 단계. 근데 이제 추천 자체는 이렇게 열 단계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한 온도를 바꾼다 하면 여기 누르시고 누르시면 여기 파란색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최저 온도 바꾼다면 확인 버튼 좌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확인 버튼 누르고 상하 좌우, 상은 어, 단계, 십 단계, 오 단계, 십 단계, 이십 단계, 상 아래 하면 리셋. 그러니까 리셋 할 때는 지붕에 다 올라간 후에 리셋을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좌 버튼 누르면 최저 하고 우 버튼 누르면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동 버튼, 그리고 자동 버튼. 자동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상황에 볼 수 있죠. 지금 일 단계다. 그래서 이제 쭉 올라가겠죠. 이게 좀 풀기가 귀찮기 때문에 위 버튼이 수동 버튼인가 수동 버튼 하고 저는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